지면 반력을 쓰고 힙턴을 하고, 여러분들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코스에서 몸을 이렇게 쓰면 아주 폭망합니다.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제가 멤버십 영상에서 엄청나게 강조를 하고 현장에서도 정말 많이 강조하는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 I got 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이기호입니다. 몸의 힘을 끌어다 빵 쓰면은 저렇게 비거리가 어느 정도 나야 되는데 오히려 손해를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만약에 스코어가 몇 년째 100타, 90타 밑으로 떨어지지가 않고 몸을 써도 이득을 보지 않는 분들이라면 이번 레슨을 꼭 열심히 하셔야 돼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스윙을 4분의 3으로 팔을 이용해서 쳐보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팔로 4분의 3 스윙을 한 겁니다. 7번 아이언인데 비거리가 생각보다 많이 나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몸을 사용을 적극적으로 하면서 풀스윙으로 스윙을 크게 해서 해보겠습니다. 나름 저는 몸을 사용을 해서 쳤는데 비거리가 많이 떨어졌어요. 이렇게 크게 해도 힘이 제대로 전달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몸을 잘못 활용한다는 데 있습니다. 물론 지면 반력과 힙턴이 스윙을 하면서 나와지는 것은 맞습니다만, 그것을 초보분들이 일부러 하면은 오히려 몸이 무너져서 아까 보여드린 영상처럼 일어나고 공을 못 맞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다시 팔로 이번에는 가볍게 쳐보겠습니다. 제 스윙을 보면 힙이 고정이 되어 있었나요? 그리고 지면을 이렇게 안 쓰고 가만히 있었나요? 아니죠. 저는 놀랍게도 클럽과 팔을 빠르게 휘두르려고 했는데 이것들이 반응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핸드 컨트롤 피벗입니다. 이것을 멤버십 영상에서는 정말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팔로 치라고 하면 정말 팔로 치는 거 아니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거리가 안 난 부분을 큰 스윙에서 찾기 때문에 공과 나의 몸의 거리가 이렇게 멀어진 상태에서 팔을 쓰면 거리가 나지 않고 자연적으로 힙이라든지 지면을 쓴다는 모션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중요한 건 힙턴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클럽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에 필사적으로 머리를 박는 것처럼 필사적으로 머리를 박는 것처럼 이렇게 버티고 있어야 됩니다. 이 올라가는 힘에 버티고, 휘두를 때도 오히려 버티는 감정으로 하고 팔만 정말 미친 듯이 빠르게 휘둘러 보십시오. 중심을 이렇게 지켰다는 전제를 깔고 팔을 빠르게 휘두르셔야 돼요. 자, 그럼 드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셋업을 하고 클럽을 손의 위치 기준으로 이 벨트 앞에서 한번 멈춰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중심을 지키면서 이 각도를 잘 버티면서 팔을 올렸다가 바로 쳐주는 겁니다. 벨트 앞 올렸다 빵, 벨트 앞 올렸다 빵, 벨트 앞 올렸다 빵, 벨트 앞 올렸다 빵. 네, 거리 많이 나죠? 스피드를 가져와야 될 부분은 이 삼각형, 이 팔과 클럽에서 스피드를 최대한 많이 뽑는 것을 기본적으로 할 수 있으셔야 돼요. 프로들도 누구나 초보였고, 초보 시절에 이렇게 클럽과 팔을 열심히 휘둘러서 빠르게 하는 것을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그 이상 뽑아내기 위해서 몸을 활용한다 하면 좋지만, 팔 구조에서 스피드를 낼 수 있는 모양이 안 나오는데 몸에서 해답을 찾으면 정말 어려워집니다. 이 벨트 앞에서 한번 멈춰줍니다. 여기서 바로 올렸다 빵 때려주는 겁니다. 여기서 바로 올렸다 빵 때려주는 겁니다. 비거리 내기 쉽죠? 이 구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전문적으로 하체라든지 상체라든지 그거를 생각을 해보셔도 늦지가 않습니다. 자, 드라이버도 질문할 것 같아서 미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똑같이 벨트 앞에서 한번 멈춰줍니다. 그리고 팔을 빠르게 올리고 몸이 버틸 준비를 하면서 팔만 빠르게 휘둘러 보는 겁니다. 네, 이렇게 쳐도 거리도 생각보다 만족스럽죠. 이 정도면. 일반 남성들 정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벨트 앞에 멈춰주고 올렸다 빵. 이거는 좀 젊은 층의 남성 골퍼분들이 이 정도 스피드가 나올 겁니다. 그럼 좀 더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벨트 앞까지 딱 가고 100타, 90타 정도 치는 분들도 분명히 이 정도 힘은 있을 겁니다. 그 정도 힘으로 보여드릴게요. 요 정도 힘은 무조건 있을 겁니다. 네. 95마일 정도는 아마 남성 골퍼분들이라면 충분히 낼 수 있는 스피드일 겁니다. 이번엔 여성분들 스피드 보여드릴게요. 벨트 앞까지 멈춰주고, 이 정도 스피드가 좀 잘 치는 편에 속하는 분들의 스피드일 겁니다. 레이디티에서 치면 이 정도 치면은 정말 80타는 충분히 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보다 더 느리게 보여드릴게요. 벨트 앞에 딱 멈추고, 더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더 천천히 벨트 앞에 멈추고, 지금 정도 스피드가 100타 정도에 있는 여성 골퍼분들의 스피드라고 생각합니다. 몸은 이렇게 땡땡하게 잡아놓고 팔만 미친 듯이 휘둘러 보십시오. 전제 조건은 이 중심을 지킬 수 있다는 전제를 깔고 몸이 반응을 할 수 있고, 중심이 벗어나면 몸은 제대로 올바르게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이때 제 스윙을 보면 분명 지면반력 쓰고 이렇게 돌거든요. 이거는 모션입니다. 제가 지면을 빵 차고 힙을 돌리려고 하는 행위를 전혀 하지가 않습니다. 정리하면 체중이동, 지면반력, 힙턴 이런 거 죄다 빼버리고, 그러니까 누가 이쪽으로 엄청나게 이렇게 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저항을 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벨트 앞 올렸다 빵, 벨트 앞 올렸다 빵. 팔을 빠르게 해서 스윙을 하다 보면 나중에 힘이 빠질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베이스가 깔린 상태에서 힘이 야들야들 빠지면서 빠르게 할 수 있는 경지가 올 테니까 조급해 하지 마시고 팔을 빠르게 해보십시오.